뭐 아무거나 골라도 상관이 없어, 이거는.
그치?
맵을 골라. 아, 맵을 외워.
자, 초반에 이제 술래하고 이제 뭐 정해질 거야.
맵 다운로드.
그 술래 된 사람만 이제 맵을 외우면 되고 다른 사람들은 숨고. 그리고 우리끼리 이제 지금 이 맵이라서 상관이 없는데 규칙을 정할 거야. 뭐 2층을 금지한다느니 이런 거.
술래가 정해집니다.
지금 이 맵은 상관이 없거든?
5,
상관 있는 것 같은데?
음.
3, 2, 1.
아니야, 충분히 해. <laughs> 킥만 해.
<laughs> 상관 있는 것 같은데?
안,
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.
아이고, 내가 술래네. 그러면은 내가 맵만 외우면 되겠다.
2, 1.
일단 맵을 봐야겠어.
게임 시작.
맵 봐야겠니?
어, 안이랑 밖이랑 그런 게 잘 모르겠어.
안에 있어.
이거 밖에 아예 없는 것 같은데?
누가 봐도, 누가 생각해도 이건 안 같은데.
어,
그럼 난 밖에 있어.
호.
내가 근데 해줄 말이 있어.
응?
뭐?
내 눈치가 빨랐거든.
2층 가는 길이 없어.
야, <laughs>
응?
근데 할 말이 있어?
왜, 왜, 왜?
어? 이거 누구야?
왜, 왜, 왜?
<laughs> 어디가?
<laughs>
내가 생각하기엔 아까 여기, 이게 아니네?
야, 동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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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거 죽는다.
일단은 뭐야?
동호가, 동호가, 익사한다. <laughs> 동호가,
그러냐?
왜? 왜?
익사한다, 너.
야, 내 위치 그렇게 알려주면 어떡해.
거기 뭐야? 왜 그래?
아니, 너 그거 죽는다고 그렇게 있으면.
익사도 있어?
어, 익사 있어.
아, 어, 익사가 있어.
그거 물 안에 그렇게 있으면 익사해.
아, 근데 익사라.
아, 그래. 나 일단 아니.
오케이, 익사라. 익사라.
30초 남았습니다.
익사라. 애들 왜 이렇게 잘 숨었어?
30초 남으면은 술래가 그거 된다.
9, 8,
어딨어?
확인했잖아, 이놈아.
뭐야, 그런 데도 있어?
7, 6, 5, 4,
뭐야? 여긴 뭐야?
뭐야?
어딨어?
옥상이다! <laughs>
옥상이다!
아, 뭐야?
도망갔다.
사물팀 승리.
아, 나만 죽었네.
자, 일단은 전부 다 2층에 있어.
미친 거 아니야?
아이, 뭐, 잘 숨었네, 뭐.
5초 후에 2차 변신 실험이 시작됩니다.
2차 변신 한번 봐야겠다.
어,
어? 아니야.
5초 후에 랜덤한 사물로 변신합니다.
조졌다.
5, 4, 3, 2, 1.
어, 나 이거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안 돼.
어, 미친, 여기 없는데? <laughs> 여기 없네?
어, 뭐야, 어떻게 살아남노, 둘 다.
캑, 딱 나와.
안 돼.
<laughs>
캑, 딱 나와.
아니, 선생님.
<laughs>
아니, 선생님.
뭐지?
뭐지?
귀여워!
사물팀 승리.
뭐지?
뭐지?
근데 너무, 심장 개쫄려. 다 쏘고 오는데. 씨, 답은 나네?
선택하세요.
아, 극강의 시야였다.
아, 근데 이거 어려울만도 하다, 진짜.
여기가 아닌데?
술래다.
아니, 뭐 이런 걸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
이거 작을 줄 알았는데 크네.
아, 술래다, 이 말이.
5,
주웠다.
3, 2, 1. 게임 시작.
좋아, 이 혼자 진입. 아니.
선생님, 잠시만요.
어, 너 뭐야?
선생님?
움직이는 거 봤어?
선생님?
어,
너 뭐야?
아!
선생님, 아니,
너 뭐야?
이걸 끌렸다고?
안 넘어갈 줄은 몰랐지.
아, 움직이는 게 너무 불편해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과연 병문은?
어?
어? 어? 뭐가 열심히 점프하고 있는데, 날개쓰 하고 있는데? <laughs> 날개쓰 하는데?
아, 이거 다 캠이어서 모르겠네.
어, 뭐야? 보인다. 뭐야?
<laughs>
딱 걸렸네. 이걸?
뭐, 쟤 아직 2층이야?
어.
아, 이게 사다리가 있었구나.
뭐야, 저거 뭐야?
어, 어, 어!
어.
아, 2층이라며!
나 내려왔지.
어?
어? 어?
어?
아, 뭐야, 선물이 계속 바뀌네?
당당?
4, 3,
오이, 호이, 호이, 호이.
시작.
뭐야, 이게 미친.
선생님! 아니, 안 커져? 뭐야.
형님 어디 가세요? 호이.
아니, 선생님, 그렇게 잠깐만 맞고 싶어요.
아,
이야, 난 여기서 절대 안 바꾼다.
너 어딨냐?
응? 봐봐, 한번.
어, 난 왜 너, 어, 어, 거기야?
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과연 이 녀석의 행방은?
아니?
뭐야, 이건?
자, 나 변신한다! 잠시만요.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
선생님! 왜 안 죽었어?
아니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아, 게이드?
과연?
나다.
나니?
이게 뭐야?
5, 4,
와우, 나 이거 맵 왜 이렇게 넓냐?
이거 엄청 넓네.
게임 시작.
에너지!
에너지!
<laughs>
아, 미친. 5초 후에 2차 변신.
화장실을 방파했던 것 같아.
4, 3,
저기 왜 이렇게 먼지가 쌓여
뭐가 발판?
아암.
응? 응?
어? 어?
어? 어?
어?
어? 어? <laughs> 저 멀리 가버렸다.
응?
이거 건물 아니긴 한데,
아니긴 한데 왜
아니긴 한데,
더 이상한데?
버닝 타임.
너무 광범위한데?
오!
아이 컨택 오늘 한 4번 했다.
네 번이 뭐냐? 아까 한 20분 동안 한 거 같은데.
<laughs>
너 거의 운이 너무 좋았어.
게임이 종료됩니다.
커튼, 아! <laughs> 커튼.
3, 2,
동호가 아까 <laughs> 네가 아까 여기 주변에 있었었어. 그 2차 변신하기 전에.
사물팀 승리.
흰색 그 자갈? 그거.
크리스마스 눈.
나 먼지가 너무 많다 했잖아.
아, 그게 눈이야?
어, 눈이야.
아, 그래? 못 봤어, 저거.